안녕하십니까. 아이고, 네팔자의 TV의 띠꾸 선생입니다. 오늘은 사주 제37강으로 오행상생의 심층분석 토생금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예시를 보면서 설명하겠습니다. 연주가 무술이고 월주가 병진, 일주가 기미일, 시주가 신미시가 되겠습니다. 이거는 오행 구성상으로 보게 되면은 이게 무술은 토, 토가 됩니다. 그 다음에 병진은 화, 토가 됩니다. 기미는 토, 토가 됩니다. 신미는 금, 토가 됩니다. 이게 지금 신금하고 병화를 빼고는 전부 토로서 이루어졌습니다. 근데 이게 병화도 보면 화생토 해갖고 이제 이 토로 그렇게 변한 겁니다. 근데 요 신금 하나가 이제 토생금에서 이 숨통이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 밑에 원래 이제 진토는 조금 이렇게 물기가 좀 섞여 있는 그런 이 토예요. 그렇지만 보면 좌우에 보면 술토, 미토, 미토 이건 전부 다 안에 불이 들어있어요. 화가 전부 들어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메마른 토가 됩니다. 이 사주는 보면은 이 전부 토로 되어 있고, 또 이렇게 건조한 토로 되어 있고, 이 보면은 이 황량하겠죠. 그러니까 이 넓은 땅덩어리에 이게 풀 한 폭이 지금 제대로 없는, 물과 풀 한 폭이 제대로 없는 그런 사주가 됩니다. 이게 토생금에서 이거라도 이제 좀 이 많이 발달하게 되면은 이 숨통이 이렇게 트이지는데, 이것도 지금 이게 여기 이제 이 용신이 됩니다. 보면은 신금이, 이 신금이 용신이 되는데, 여기에서 보면 이 금기운도 보면은 여기 이제 신정무 여기에 조금 들어있고, 또 이 뿌리가 없어요. 이게 전부. 그리고 이제 육친상으로 보게 되면 여기 이 토생금에서 요거는 식신이 돼 갖고 여기 처가 쪽에 장무라든지 뭐 그런 기운이 됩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게 본인은 이렇게 몸이 이렇게 비대해져 갖고 강해져 갖고 있는데, 이게 살을 빼려고 이렇게 설계시키는 그런 작용을 하는 게 굉장히 없어요. 그리고 또 이거를 이렇게 비대하면은 이 강제적인 방법이라도 뭐 수술이라든지 이런 걸 해갖고라도 이렇게 살을 빼줘야 되는데, 그러려면은 이게 목기운이 있어야 되는데 이 목기운이 밖에 나온 게 또 없는 거예요. 이 목극토 이게 하는 게. 근데 목기운은 이 안에는 있습니다. 보면 여기는 미토에도 이제 을목이 있고, 여기도 을목이 있고, 여기도 을목이 있는데 이 안에 들어있는 거는 힘을 지금 못 써요. 힘을. 이게 뿌리가 있고 위로 천간으로 솟아야 제일 그렇게 힘을 씁니다.
그러면 이 목 기운은 보면 여기 이제 간성이거든요. 이 간성. 간성이라는 건 이제 직장운, 그 다음에 그 조직운이 되고, 뭐 자식 중에 이제 아들, 딸 뭐 이렇게 자식운이 됩니다. 해서 근데 이 사주를 보면은 이게 거의 보면 깡막해 갖고 살아날 길이 별로 없어요. 그러면 대운을 살펴갖고 이 신금 대운이 온다든지 이 뭐 목 대운이 온다든지 이렇게 와야만이 이 사주는 이렇게 좀 숨통이 트여가 살아갈 수 있는데, 이 대운도 보면은 제일 처음에 보면 정사대운이 이렇게 오면 이 화대운입니다. 화대운. 이 화오면은 이 용신이 바로 화극금해서 바로 치겠죠, 이렇게. 그래서 이 시기가 한 10세 미만인데 이 시기에 살아날 가능성이 거의 없습니다. 이 사주가 보면은 여기에서 산다 그래도 다음에 이 보면은 또 그 무호해갖고 이게 토기운이에요. 위에는 토기운, 밑에는 화기운인데 이 토기운이 와서도 사실 보면은 점점 더 이렇게 비대해지기만 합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아마 제가 볼 때는 이 초년에 이 병사를 하거나 사고수로 이렇게 병사를 했을 가능성이, 일찍 죽었을 가능성이 많은 그런 사주가 됩니다. 그래서 이게 보면 이게 토생금 하는 이 금도 보면은 너무 이렇게 토가 이렇게 많으면은 이 제 역할을 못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토가 너무 이렇게 많으면 토생금이 안 됩니다. 그래서 금이 묻혀버리고 황량한 벌판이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참 이런 사주 보면 참 안타깝죠. 보면 이게. 그래서 그 다음 사주는 보면은 이 여자 사주인데 연주가 정미연에 월주가 갑진월에 일주가 경술일에 시주가 정축시가 됩니다. 그래서 이 오행상으로 보게 되면은 뭐 음양의 조화는 이제 음이고 음이고 양이고 양이고 해갖고 음양의 조화는 잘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또 그리고 보면 이런 사람들은 보면은 이 바깥은 이제 유합니다. 외유내강형입니다. 그래서 이 바깥은 이렇게 이 좀 유하게 이렇게 보이지만 이 속에 뭐 경술일주 같은 보면 이 성질 대단합니다. 이 개강이라든지 이렇게 이제 아주 이런 사람도 좀 성질 성깔이 있습니다. 상당히 보면은 그 여자지만은. 예, 그리고 이제 오행상으로 보게 되면은 이제 이건 정화가 되고 이거는 미토가 되고 그 다음에 이거는 갑목이 되고 이거는 진토가 되고 그 다음에 이거는 일간에 이제 본인은 이제 경금입니다. 이 경금을 쓰는 사람들은 보면은 여자고 남자고 간에 좀 혁신적이에요. 혁신적이고 깐깐하고 또 깔끔하고 까탈스럽고 뭐 이런 면이 작용합니다. 이 경금이라는 게.
그리고 이거는 술은 술토가 되겠고, 그 다음에 보면 정화가 되고 축토가 됩니다. 그래서 이 밑에 보면은 진술, 충미, 이 하계가 있지, 이점 토기운이 땅에 완전히 다 깔려있죠. 이런 사주를 가지고 사묘격이라 합니다. 사묘격. 이거는 생왕묘 중에 이제 끝자락이죠. 그러니까 사묘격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보면은 웬만해서 잘 안 움직임에 대해서 전부 이게 속으로 묵묵히 이렇게 있으면서 때를 이렇게 굉장히 이렇게 늦게 이렇게 발동하는 거예요. 또 여기 보면 진술 충대고 충미 충대잖아요. 이런 이 땅 기운들은 이 충될수록 더 강해져요, 보면. 그래서 이 토 기운이 굉장히 강합니다, 이런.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이제 경금 본인은 강물을 이렇게 볼 수 있는데, 그렇잖아요. 전부 이제 토에 의해서 이렇게 묻혀갖고 아주 깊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죠. 이 사주를 살리려면은 이제 이 금 기운이 더 크게 하든지, 아니면은 이 목 기운이 와서 목극토에서 이렇게 그 땅을 이렇게 쟁이질을 해서 파든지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 육친상으로 이렇게 보면 요거는 경금이 이제 본인이 됩니다. 본인이 되고, 토생금에서 요거는 표현이 어머니 기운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부 이제 어머니 기운들이 이렇게 엄마 쪽의 기운들이 강합니다. 이런 사람. 그래서 이 다자무자를 그래갖고 이게 엄마 덕이 없거나 엄마가 없는 것이나 마찬가지일 거나, 아니면은 이 보면은 본인한테 하도 이렇게 뭐 이모, 이처 뭐 이런 사람들이 많아갖고 막 베풀어 이렇게 이래줘갖고 이제 보면 마마보이 형태로 이렇게 성격이 형성되는 이런 것이 둘 중에 하나가 됩니다. 그래서 이게 보면은 이게 워낙에 토기운이 강하니까 이제 토는 수로 극하잖아요. 이게 토극수잖아요. 그러면은 이 금생수 했을 때 여자 입장에서는 보면 이 자식이 되거든요, 수기운이. 근데 수기운도 여기 별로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자식이 잘 될 수가 없어요. 자식이 일찍 이렇게 잘 이렇게 클 수가 없어요. 이런 사주들은. 토가 워낙 강하니까 수가 그냥 메말라 버리잖아요. 수가 거의. 그러다 보면 금생수 했을 때 수는 이제 본인의 자식인데 자식이 잘 될 수가 없죠, 이게. 그리고 요거는 보면 이제 화극금 해서 본인이 이렇게 했는데, 요거, 그거 보면 하도 보면 화생토에서 이렇게 또 토를 이렇게 생해요. 화생토에서. 이거 하도 화기운도 전혀 도움이 안 돼요, 본인한테. 그러다 보면 육친상으로 보면 요거는 이제 간성이고, 이게 이런 거 보면은 이 조직에 있어도 초년에 조직에 다니다가 뭐 이렇게 좀 뭐 잘 풀렸으면 아마 초년에 이렇게 조직에 좀 몸담으면서 가는 게 또 있다가 요건 또 이 중반 한 30대 넘으면 또 잘려가고 딴 데 갑니다. 이런 사람들은 보면은. 그러니까 이제 직업이 일정하지 되게 될 수가 없어요, 이게.
그러면 대운상을 한번 살펴보게 되면은 이게 아까 그랬잖아요. 요 사주는 이 금 본인이 이렇게 강해지거나 그렇게 금방이나 그렇게 가을 기운으로 오든지 아니면 이제 목의 기운으로 와서 이렇게 와야만이 본인이 살 수 있는데, 이 보면은 첫 번째 을사에서 요거는 이제 본인 기운은 이제 을목 을경 합금 돼서 을목 을목 되잖아요. 되고 사도 요거 보면은 본인이 이제 경금이고 장생지 그러다 보니까 이게 힘을 받습니다. 요 초년에 아마 10세 전후로 해서는 이렇게 아마 살았을 가능성이 많아요. 예. 근데 여기 그 다음에 이렇게 보면 이제 병오대운, 이게 이제 10대 초중반까지는 이렇게 학원을 이렇게 형성해 가다가 10대 중후반부터는 병오대운으로, 병대운으로 오기 때문에, 병오대운은 이 화대운이 여름 기운이기 때문에 화극금에서 금을 그냥 녹아버립니다. 이 약한 금을. 그리고 이게 화생토 해갖고 또 토 기운을 더 강하게 해줍니다. 그러니까 이게 금이 이 본인이 이 숨통이 끊어질 정도로 힘이 듭니다. 이게 아마 이런 이 시기에는 보면은 17, 뭐 15에서 한 25세 이럴 경우에는 본인이 너무 이렇게 이제 자살할 확률이 많아요. 이런 사람들은 보면은. 근데 물론 이제 경금이고 이렇게 양기운이다 보니까 뱉어낼 수도 있을지 모르지만은 거의 뭐 그런 정도까지 갑니다. 또 보면 그 다음 대우 한 25에서 35 이쯤 되면은 보면 정미 또 이게 뭐 불기운이에요. 불기운. 예. 그러다 보니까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겨우겨우 살아갖고 오면은 이제 한 무신대운 정도에서, 무신대운도 이게 또 무토 이것도 한 5년 가잖아요. 그래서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40 한 뭐 중후반까지 만약에 살고 이렇게 한다면은, 이런 사주들은 사실 이 초반에 워낙 이렇게 어렵기 때문에 중후반에 자기 기운들이 온다 그래도 이 좀 힘들어요. 이 겨우겨우 뭐 밥 먹고 사는 그 정도, 겨우 이렇게 정도밖에 되지 않는 그런 사주 같습니다. 이 두 가지 사주를 이렇게 풀어봤는데, 이게 첫 번째는 이제 그 토가 너무 넓고 깊어갖고 이제 좀 황량한 들판에 이 토가 다 삼켜버린 거지. 완전 이 메마른 땅들이, 그러니까 풀 한 포기 없는 그런 들판이 되어버린 사주가 되겠고, 두 번째는 이 경금이 토가 너무 많아 이 깊은 곳에 이렇게 묻혀버리는 거죠. 이 강물을 이렇게 꺼내줘야 되는데, 이 강물이 깊이 묻혀 있으면은 목으로 소토를 해갖고 꺼내거나 이 금이 발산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이게 토다 금매, 토가 너무 많아가 금이 매몰된 그런 사주입니다. 오늘 이번 시간에는 이 두 사주에 대해서 한번 풀어봤습니다.